말씀의 실제 2월 26일 금요일. 복을 받고 큰 은총을 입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이 안에서 우리를 받아들이시어 그 은혜의 영광을 찬양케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1장 6절 말씀. 오늘의 본문 구절에 나온 받아들이다 라는 단어는 그리스어로 카리토이며 은혜를 뜻합니다. 또한 특별한 영광을 가지고 있다, 받아들여지다 혹은 큰 은총을 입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본문 구절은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이 안에서 우리를 큰 은총을 입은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라고 읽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성경에서 마리아는 위와 같이 묘사되었습니다. 누가복음 1장 28절은 말합니다. 그 천사가 그녀에게 와서 말하기를 기뻐하라, 은총을 받은 자여. 하나님은 당신을 이와 같이 부르십니다. 당신은 복을 받았고 크게 은총을 입었습니다. 마리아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그녀의 자궁에 잉태하고 있었으므로 축복을 받고 큰 은총을 입었습니다. 오늘 당신은 말씀을 통해 자신의 영에 예수님을 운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그분의 말씀은 그저 당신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생명입니다. 당신은 말씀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은총을 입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이는 당신이 헤아릴 수 없는 축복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자격이 충분치 않아 보일지라도 당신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본질에 있어서 당신의 능력이나 자격을 뛰어넘어 그 이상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의 능력이며 자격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린도후서 3장 5절이 말하는 바입니다. 우리의 자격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다.
큰 은총을 입는다는 것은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이 번창한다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실패하거나 손실을 경험할지라도 당신은 성령의 도움으로 탁월한 결과를 냅니다. 그분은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당신을 비방하거나 폄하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을지라도 당신은 은혜로 인도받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므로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당신에게 나타날 때 인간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가능성과 기회가 열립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 모든 호의와 이 땅의 축복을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것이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갈망입니다. 시편 5장 12절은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와 같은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올해 언제 어디서나 당신이 축복을 받았고 큰 은총을 입었음을 인식하십시오. 고백. 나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어 영광스러운 삶을 사는 위치에 있습니다. 은혜가 나를 나아가게 하며 나는 결코 불이익을 당할 수 없습니다. 나의 아름다움과 영광과 영향력은 증가합니다. 나는 주님께 복을 받은 사람임을 의식하며 삽니다. 그리고 나를 통해 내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축복이 전해집니다. 할렐루야.